조국 전 장관의 딸이 의사 국가고시를 통과한 것을 두고 논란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무슨 경사라도 난 듯 축하하는 사람들은 이 땅의 공정과 정의를 파괴한 범죄의 공범입니다. 마지막 양심이라도 있다면 조 전 장관이 직접 나서 딸의 의료 행위나 수련의 활동을 막기 바랍니다. 조국 수호 부대들은 실력으로 증명된 쾌거라고 칭송하지만 대학 입학 자격이 없으면 의전원 입학 자격이 없고 의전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가 아니면 국가고시 자체를 볼 수 없습니다. 의사면허는 공정을 파괴하고 대다수 국민을 가재, 붕어, 개로 만든 범죄의 수익으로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조국딸 조민 의사 국가고시 합격 아주 아주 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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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서울 동부지방법원은 지난 1월 7일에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의 의사국가고시 가처분 신청에 요건을 갖추지 못해 재판을 끝낸다는 취지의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부산대 의대학 전문대학원에 재학 중인 조 씨는 지난 9월 국시 실기시험을 치른 뒤 필기시험에 최종 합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수련의와 전문의 과정을 거친 후 개업을 할 수 있다 합니다. 이로 인해 의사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반응들이 나오는가 하면 너무 공평치 못하다는 말들이 아주 세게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유라 입시비리, 쌍둥이의 딸, 시험 문제 등이 나열되기도 했는데요. 우리 사회의 정의와 공정과 평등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이러한 쓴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는 사수까지 해서 의대 갔는데 누구는 참 쉬운 인생을 산다고도 덧붙여졌습니다. 그리고 조민의 의사면허 정지해야 한다는 청원까지 등장을 한 것입니다. 땡땡양의 의사면허 정지를 요구합니다라는 제목의 청원이 올라온 것인데요. 최순실의 딸 정유라의 사례를 언급하며 정유라는 혐의만으로 퇴학 조치를 한 것에 비춰보면 이는 형평성이나 사회 정의상 매우 모순된 일이기도 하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청원인은 또 권력이 있는 자들은 범죄자 또는 범죄의 혐의가 있어도 한치의 부끄러움 없이 개인의 경사를 하는 현실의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시민으로서 자식을 키우는 한 아버지로서 참담할 따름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민단체가 교육부의 조민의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비리를 특별감사 그리고 입학 취소해야 한다는 교육부의 입장에 문제를 강하게 제기하고 비판을 하였습니다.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는 사건 때 교육부가 감사요원 12명, 그러니까 정유라 사건 때는 혐의만을 가지고 교육부가 감사요원 12명을 투입해서 열흘가량 이화여대를 특별감사하고 학칙에 따라 입학 취소 요구한 전례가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렇게 입학 취소하라는 여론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계속 계속 커지고 있는 가운데 6,200여 명이 넘는 전 현직 교수들이 성명을 냈습니다. 학부모들로 이루어진 시민모임 단체가 교육부에 강력한 항의도 했습니다. 교수들, 학부모들, 시민단체 모든 분들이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의가 땅바닥으로 추락을 해도 너무 추락을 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 속에 모두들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부산대학원생이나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조민의 의사 자격 문제에 대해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부산대에서 진료 거부하겠다는 말들도 많이 나오고 있다 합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부끄러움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쭉쭉 자기 갈 길만 가는 분들입니다. 부산대와 교육부가 초비상 아닙니까? 교수들은 입시부정 의혹의 당사자는 정경심이 아니라 조민이라며 정경심 1심 판결문에 조민은 입시 부정의 주범으로서 적극적으로 행동했다고 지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민은 직접 자기 소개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기재하고 그 허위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허위 증명서를 첨부했으며 본인이 직접 학교에 제출하고 면접 전형 등에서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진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1심 법원은 허위 내용이 기재된 입학원서, 자기소개서와 위조된 동양대 총장 표창장을 제출한 조민의 행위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의 위계에 해당한다고 판결문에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입학원서 제출 서류에 사실과 다르거나 서류 변조, 대리시험 또는 부정행위자는 불합격 처리한다. 이에 발견될 시 졸업한 후라도 학적 말소 조치한다는 지원자 유의사항이 명시돼 있다며 합당한 처분을 내렸어야 한다고 강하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산대나 교육부 모두가 정권이 눈치를 보면서 아무 말 못하고 속만 끙끙 앓고 있습니다. 부산대학교의 명예가 하루아침에 땅바닥에 떨어진 것이죠. 부산대의 입학 취소 유보는 입시 제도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뿌리채 훼손하는 행위다. 부산대 스스로 교육기관으로서의 존립 당위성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부산대 총장에게 조민에 대한 입학 취소 유보 결정은 명백한 직무유기에 해당하며 교육기관의 수장으로서 국립대학 총장으로서 입시 부정 주범인 조민에 대해 올바른 결정을 내릴 것을 경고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많은 분들이 지금 글들을 많이 올려주고 계신데요. 네, 한번 살펴보면서 끝을 내겠습니다. 네, 부모가 서류 위조로 자식 의대 보내도 부모만 감옥 가고 자식은 그대로 의사가 되는 나라가 되었다. 조민을 보니 내가 그렇게 욕했던 정유라한테 정말 미안할 지경이다. 예, 조민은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부러워 말고 공부하세요. 공부, 공부, 공부. 부산대의원 전원 출신들한테 진료받지 마세요. 조민 같은 애들 수두룩 엄청납니다. 예, 조민이가 라디오에서 그랬잖아요. 취소돼도 된다. 다시 공부해서 의대 학원 가면 되고 의사는 40에 해도 되고 안 되면 50에 해도 된다고. 정유라는 얼굴 공개 다 해놓고 조민이는 얼굴은 고사하고 청와대 국민청원에서까지 왜 이름까지도 다 가려주나. 이 정도 부모가 공문서 위조로 1차 판결을 받았으면 보통 사람 같으면 자신에서 학교를 자퇴해야 하는 게 맞는데 조민은 그 부모보다 더 뻔뻔스럽고 정말 창피하네요. 부산대 썩었다. 보통 썩은 동네가 아니다. 이런 곳도 대학이라고 조민 같은 고졸 학력에 대전은 나와 의사고시도 패스했다니 조민은 정말 영재인가 보다. 조국 찬스도 썼다만 부산의 썩은 대학이 한국을 망치고 있구나. 조민은 추후 대학 입학이 취소되고 의사 면허가 취소됐을 때 그때까지 조민이 보았던 환자들을 무자격자에게 진료받았던 게 되는 겁니다. 무자격자의 의료행위는 법적으로 고소하면 형사고발의 실형. 네, 감사합니다.